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혜로운 왕 솔로몬의 업적과 명성. 열왕기상 4장 20절부터 34절 말씀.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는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았으며 그들은 풍족하게 먹고 마시며 행복하게 살았다. 그리고 솔로몬 왕은 유프라테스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과 이집트 국경까지 모든 나라를 통치하였으며 그 속국들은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 조공을 바치고 그를 섬겼다. 솔로몬의 왕궁에서 하루에 소비되는 식량은 고운 밀가루 약 7킬로리터, 보통 밀가루 약 14킬로리터, 축사에서 가두어 기른 소 10마리, 초원에서 놓아 기른 소 20마리, 양 100마리, 그 밖에 사슴과 영양과 노루와 살진 새들이었다. 솔로몬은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유프라테스강 서쪽의 모든 나라를 통치하였으며 모든 인접국들과 평화롭게 지냈다. 솔로몬이 나라를 다스리는 동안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모두 안전하게 살 수 있었으며 각자 자기 집과 정원에서 편히 쉴 수 있었다. 솔로몬에게는 전차를 끄는 말들의 외양간 4만 채와 마병만 2천 명이 있었으며 그의 지방 장관들은 각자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그의 궁전을 위해 필요한 양식을 조달하였고 또 왕궁의 말들이 먹을 보리와 짚도 공급하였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굉장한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측량할 수 없는 넓은 마음을 주셨으므로 이집트 사람은 물론 동양의 그 어떤 현인도 솔로몬의 지혜를 능가할 사람이 없었다. 그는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들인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더 지혜로워서 그의 명성은 모든 이웃나라에 널리 퍼졌다. 그는 또 3,000개의 금언을 말하였고 1,005편의 노래를 지었으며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돌담에서 자라는 우슬초에 이르기까지 모든 식물을 논하고 동물과 새와 뱀과 물고기까지 연구한 훌륭한 자연학자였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왕들이 솔로몬의 소문을 듣고 그의 지혜를 배우려고 사절단을 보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혜와 넓은 마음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큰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을 받은 솔로몬 왕이 통치하는 이스라엘은 점점 부강해져서 먹을 것이 넘쳐나고 평화롭고 안전한 나라가 되었고, 이웃나라는 솔로몬의 지혜를 배우기 위해 사절단까지 파견합니다. 솔로몬의 지혜로 이스라엘의 평화와 풍요를 누리지만 이것은 출발점은 솔로몬이 아니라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이는 아버지 다윗의 신앙으로부터 이어진 것임을 고백합니다.
선대로부터 이어진 올바른 신앙과 순종으로 하나님의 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많은 일을 이롭게 하는 솔로몬처럼 오늘도 바른 신앙으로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고 복의 통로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가장 큰 복의 근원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